정운호 네이처리퍼블릭 대표 등으로부터 로비 명목의 수임료 100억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는 부장판사 출신 최유정 변호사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검찰은 구속된 최 변호사를 상대로 실제 로비한 사실이 있는지 등을 집중 추궁할 방침입니다. 한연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석과 집행유예를 자신하며 100억 원의 수임료를 챙긴 최유정 변호사였지만 정작 자신의 구속은 피하지 못했습니다. 법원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점 등을 고려해 최 변호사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최 변호사가 불출석 의사를 밝히면서 법원은 최 변호사의 소명을 듣는 절차 없이 검찰이 제출한 수사 기록과 관련 증거만으로 최 변호사의 구속 여부를 판단했습니다. 최 변호사에게 적용된 혐의는 변호사법 위반입니다. 정운호 네이처리퍼블릭 대표와 투자 사기 업체인 이숨투자자문 실질대표 송모 씨 등 2명으로부터 각 50억 원씩 100억 원대 수임료를 재판부 교재와 청탁 용도로 받아 챙겼다는 겁니다. 검찰은 일상적인 수임료를 넘어서는 부분은 모두 인맥을 활용한 로비 자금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또 최 변호사가 권모 사무장과 함께 전문 업체를 동원해 하드디스크를 파기하는 등 증거를 인멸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구속된 최 변호사를 상대로 돈을 받고 실제 청탁을 한 사실이 있는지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검찰은 또 권 사무장을 사칭하며 정 대표와 관련된 로비 의혹 등을 폭로한 이숨투자자문 이사 이모 씨의 행방도 쫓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검찰은 정 대표의 변호를 맡아 두 차례 무혐의 처분을 끌어냈던 홍만표 변호사에 대한 압수물 분석을 마치는 대로 홍 변호사를 소환할 방침입니다. YTN 한현희입니다.